오늘은 카메라 이용 촬영죄로 처벌받게 될 경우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최소한 얼마라고 정해져 있는 것은 없습니다. 피해자마다 생각하는 금액이 다르고 또 가해자 측의 경제 사정에 따라 통상보다 높은 금액을 먼저 제시하여 지급하는 경우도 있고 피해자가 요구하는 금액을 주지 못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촬영물이 있는 경우에는 피해자 입장에서 휴대폰으로 촬영되었지만 다른 곳에 저장되지는 않았을지, 다른 곳에 유포되지는 않았을지 많이 불안해하기 때문에 정신적인 충격이 더 크고, 이러한 점들 때문에 피해 보상금의 액수 또한 높은 편입니다. 예를 들어 강제추행의 경우 삼백에서 오백만 원에도 합의가 이루어지는 경우들도 있지만 카메라 이용 촬영의 경우에는 최소 오백만 원 이상의 금액을 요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유포가 된 경우에는 위자료 금액이 더욱 높아지고 거기에 사설업체에 의뢰하여 유포된 자료를 삭제하는 비용까지도 더해지는데 보통 한 달에 삼백만 원을 지불하기 때문에 유포 정도에 따라 금액이 많이 올라갑니다. 합의금이라는 것은 정신적 고통에 대한 손해배상이기 때문에 정신적 고통이 클수록 그 금액 또한 높아지는데요. 촬영된 영상물의 내용이 밖에서 보이는 신체의 일부, 예를 들어 다리, 가슴인 경우와 전신 나체 또는 성관계 장면 등 내밀한 영역에 해당할수록 그러한 것이 촬영물로 남겨지는 경우 피해자의 정신적 고통이 더욱 커지겠죠. 따라서 합의금 또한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폭력 처벌법에서는 제십사 조에서 카메라 이용 촬영죄에 대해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규정하고 있고, 양형위원회의 권고 내용을 보면 팔월에서 이 년을 기본으로 하고 있고 초범이고 합의를 한 경우에는 감경 영역인 사월에서 시월에 해당합니다. 실제 판례 사례를 살펴보면 가슴을 칠 회 촬영, 나체 모습을 사 회 촬영, 십이 회에 걸쳐서 촬영 시도했지만 미수에 그친 사례에서 피고인이 초범이고 일부 피해자와 합의를 해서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한 사례가 있고, 지하철 안에서 맞은편에 앉은 피해자의 다리 부위를 일 회 촬영한 사안에서는 동종전과가 없고 합의한 점을 감안해서 벌금 백오십만 원, 집행유예 일 년을 선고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러나 초범이어도 피해자와 합의를 하지 못한 경우에는 촬영한 횟수, 촬영 내용, 피해자의 피해 정도에 따라서 벌금이나 징역형이 선고될 수도 있습니다. 가능합니다. 다만 반드시 피해자와 합의를 해야 하고 사안이 경미한 경우여야 합니다. 피해자와 합의를 한 경우에는 교육조건부 기소유예 처분을 내리는 경우가 많고, 이러한 경우에는 보호관찰소에 연락해서 성범죄 관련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기소유예 처분은 검사님이 범죄 혐의는 인정되지만 재판 청구는 하지 않겠다는 결정이기 때문에 전과가 남지 않습니다. 따라서 카메라 이용 촬영으로 수사를 받게 될 경우에는 초기부터 피해자분께 사죄를 드리고 합의를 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이런 경우 피해자에게는 피해자 국선 변호사가 선정되기 때문에 담당 수사관에게 피해자 국선 변호사 연락처를 문의해서 변호사를 통해 합의를 진행해야 합니다.
다른 범죄와 공통적으로 하지 말아야 할 부분들은 제가 이미 여러 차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카메라 이용 촬영죄와 관련된 부분만 말씀드리면, 카메라 이용 촬영죄의 경우에는 공통적으로 보이는 특징이 처음 수사의 대상이 된 경우라도 범행이 처음이 아닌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즉 이전부터 여러 차례 범행을 해왔지만 발각되지 않아서 처벌을 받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수사기관에서도 조사를 할 때에도 이 건 말고 또 촬영한 것이 있느냐고 물어보고, 당사자분들도 초기 상담 때부터 이전에도 했는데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카메라 이용 촬영죄로 수사를 받게 될 경우 휴대폰을 압수당하거나 임의 제출하는데 이전에 촬영한 것들을 삭제해도 포렌식 과정에서 복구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어떻게 진술할지에 대해서는 반드시 변호사와 상담을 하시면서 구체적인 상황을 말씀하시고 조언을 받으신 후에 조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사기관에 출석해서 어떻게 진술할지에 대해 미리 조언을 받을 수 있고, 변호사 동석 하에 조사를 받게 되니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제대로 진술할 수 있습니다. 또한 조사가 종료된 후에 함께 조서를 검토하면서 잘못 기재된 부분이나 오해의 소지가 있는 부분들을 함께 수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피해자와의 합의를 진행할 때에도 변호사를 통해 진행하게 되면 과다하지 않은 합의금이 얼마인지 조언받을 수 있고, 만일 피해자 측과 직접 연락하면서 말실수를 해서 합의를 그르칠 수도 있는데 이러한 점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혐의를 인정하는 상황이라고 해도 양형과 관련해서 어떤 자료를 준비하면 좋을지 조언받아 준비할 수 있고, 변호사가 이러한 자료들을 준비해서 의견서로 제출함으로써 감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카메라 이용 촬영죄 관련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도움이 필요하시면 상담 전화로 문의 주세요.